할렐루야. 1월 24일 아침입니다. 우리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0장 38절입니다. 사도행전 10장 38절 말씀, 신약성경 사도행전 10장 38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부어주셨습니다. 이 예수는 두루 다니시면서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억눌린 사람들을 모두 고쳐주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아멘. 우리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아픈 것은 하나님의 계획이 아닙니다. 입니다. 하나님의 선한 세상에서 아픈 것은 밀 사이에 자라는 잡초와 같습니다. 그렇다고 하나님께서 밀밭에 잡초를 뿌리셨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마태복음 13장 28절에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사도행전 오늘 읽은 10장 38절에 개역개정으로 보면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귀가 하나님의 사역을 방해하는 것에 대항하여 창조주가 하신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자연 가운데 치유를 계획해 놓으셨고 이는 의학적인 연구를 통해 계속 발견되고 있습니다. 이런 치료법은 오늘 우리를 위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자연적인 치유뿐만 아니라 초자연적인 방법으로도 치유하십니다. 성경은 질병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거절하고 치유를 하나님께서 하신 일로 여깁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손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것보다 훨씬 많은 사람들을 만지고 계십니다. 히브리서 13장 8절을 통해서 증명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히 한결같은 분이시라고. 전 세계에 걸쳐서 많은 초자연적인 치유가 매년 일어나고 있습니다. 주님은 오셔서 사람들을 치유하셨습니다. 우리는 요한복음에서 그분이 특별히 구하지도 않았는데 기적을 행하신 이야기를 읽습니다. 아무도 제안하지도 않았어도 주님은 수백 명의 아픈 사람들이 있는 베데스다 연못에 가셨습니다. 주님은 전신이 마비된 한 사람에게 다가가셔서 그가 낫기를 원하는지 물어보셨습니다. 그는 예라고 한마디도 말하지 않았는데 예수님은 그를 고쳐주셨습니다. 나중에 눈먼 사람을 만났을 때 그에게 보기를 원하느냐고 묻지도 않으시고 그의 시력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이 모습은 어제, 즉 지난날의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오늘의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약의 중요성도 강조하셨습니다. 마가복음 2장 17절을 통해 보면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즉시 사람들을 치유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자신의 치유를 위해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것을 배우려면 주님께서 의사를 통하여 치유하시든지 하나님의 능력만으로 치유하시든지 당신은 주님께서 얼마나 당신을 사랑하고 있으며 얼마나 진심으로 당신의 치유를 바라시는지 이해하십시오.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아픈 것은 하나님의 계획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치유되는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 함께 고백하길 원합니다. 치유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다시 고백합시다. 치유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매일의 믿음의 고백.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시니 나는 부족한 것이 없습니다. 주님께서 내게 맡기신 모든 것은 영혼 구원과 제자 만들기, 그리고 세계 선교와 교회 개척을 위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심고 주는 삶을 사는 나에게 모든 것이 풍족하여 모든 선한 일을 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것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풍성함으로 나의 모든 쓸 것을 채우심을 감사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기에 다음과 같이 믿음으로 축복의 말들을 선포합니다. 부부의 하나됨과 탁월함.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들이 한 육체가 될지니 너희도 각각 자기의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누가 현숙한 여인을 찾아 얻겠느냐? 그의 값은 진주보다 더하니라. 가족의 건강과 화목한 삶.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자녀들의 형통과 축복. 내 모든 자녀는 여호와의 교훈을 받을 것이니 내 자녀에게는 큰 평안이 있을 것이며 예비된 배우자와 결혼과 행복, 집과 재물은 조상에게서 상속하거니와 슬기로운 아내는 여호와께로서 말미암았느니라. 아내를 얻는 자는 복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받는 자니라. 빚청산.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잃어버린 재산 반환. 내가 전에 너희에게 보낸 큰 군대 곧 메뚜기와 느치와 황충과 팥중이가 먹은 횟수대로 너희에게 갚아주리니. 사명감으로 충만한 직장생활과 승진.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다니엘은 마음이 문첩하여 총리들과 고관들 위에 뛰어남으로 왕이 그를 세워 전국을 다스리게 하고자 한지라. 증가되는 수익과 보너스. 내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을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부동산 취득과 확장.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내 창고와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땅에서 내게 복을 주실 것이며 탁월한 성적과 진학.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며 예상치 못한 선물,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계시의 지식과 명철로 충만함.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사업에서 기업으로 확장. 네가 자기의 일에 능숙한 사람을 보았느냐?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 100억대로 자산 증가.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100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어 탁월한 독특성과 인격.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예비된 만남의 축복과 영원 구원. 성령이 빌립더러 이르시되 이 병거로 가까이 나아가라 하시거늘 의인의 열매는 생명나무라. 지혜로운 자는 사람을 얻느니라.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됨과 교회의 하나됨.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부르심과 비전이 계속해서 부어지고 계시됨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주님은 저의 생명과 삶의 주인이시며 모든 필요의 공급자이십니다. 할렐루야. 우리 함께 이 시간 기도하길 원합니다. 치유는 하나님이 자녀들에게 주신 떡입니다. 치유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계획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절대 우리에게 아픈 것을 계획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 매일의 불씨를 우리의 영에 심으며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나는 원수와 파괴의 씨앗들을 거절합니다. 나는 내 혼이 잘됨과 같이 내 육체도 건강한 가운데 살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계획을 받아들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I just want to speak the name of Jesus over every heart and every mind. 'Cause I know there is peace within your presence. I speak Jesus.
I just want to speak the name of Jesus till every dark addiction starts to break, declaring there is hope and there is freedom. I speak Jesus. Your name is power. Your name is healing. Your name is life. Break every stronghold. Shine through the shadows. Burn like a fire. I just want to speak the name of Jesus over fear and all anxiety. To every soul held captive by depression, I speak Jesus. 'Cause your name is power, your name is healing, your name is life. Yes, it is. Break every stronghold, shine through the shadows, burn like a fire. Your name is power, and we declare it now. Your name is life. Break every stronghold and shine through the shadows, burn like a fire. Shout Jesus from the mountains, Jesus in the streets, Jesus in the darkness over every enemy. And Jesus for my family, I speak the holy name, Jesus. Oh, shout Jesus from the mountains, Jesus in the streets, Jesus in the darkness over every enemy. Jesus for my family, I speak the holy name, Jesus. Your name, Your name is healing. Your name is life. Break every stronghold. Shine through the shadows. Burn like a fire. Come, Holy Spirit. Your name is power. Your name is healing. Oh, break every stronghold. Shine through the shadows. Burn like a fire. I just want to speak the name of Jesus over every heart and every mind. 'Cause I know there is peace within your presence. I speak Jesus. Yes, yes. Shout Jesus from the mountains, Jesus in the streets, Jesus in the darkness over every enemy. Jesus for my family, I speak the holy name, Jesus. Shout Jesus from the mountains, Jesus in the streets, Jesus in the darkness over every enemy. Jesus for my family, yeah. Jesus. Shout Jesus, Jesus, and Jesus in all. Jesus for my family, I speak the holy name, Jesus.
Shout Jesus for my family. Shout Jesus for our city. I speak the holy name, Jesus.